Assalomu alaykum. 우즈벡 라이프입니다. 카란틴 뜻은 러시아어로 검역, 격리라는 뜻이에요. 셧다운과 비슷한 것이고 우즈벡은 4월 카란틴을 정부에서 발표해 중요한 공공기관 및 꼭 필요한 상점을 제외한 모든 상업활동 및 이동이 금지되어 있죠. 우즈벡은 현재 국가정책에 의한 카란틴 기간인데 벌써 20일이 지났어요. 이곳 우즈벡에서 정부의 격리 지침이 시행되기 전부터 우리 가족은 스스로 사람들과 만나지 않았고 아내는 필요에 의해 마트와 은행을 다녀온 것을 제외하고는 거의 집에만 있었죠. 저 또한 2주 전 늦은 밤 집 근처 구멍가게에 다녀온 것이 전부였고요. 그래서 집에만 있기 시작한 후로 벌써 40여일이 지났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 정도로 집에만 있는다는 것이 보통 일은 아닌 듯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자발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계신 분이 많이 계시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노력 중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뉴스를 보면 가끔 눈살 찌푸리는 소식이 들려와 안타깝네요. 신천지 소식을 필두로 제주도 방문한 모녀 이야기, 위험한 외국을 피해 한국에 들어오신 분이 격리기간 어기고 사우나를 2번이나 간 사람 등 이런 소식의 뉴스를 아내와 같이 보게 되면 한국인으로서 참 부끄럽습니다. 저도 개인의 자유와 인권은 아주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사회가 제 기능을 할 수 있을 때의 사정이고 현재처럼 전 세계적으로 질병이 창궐한 특별한 경우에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개인의 권리와 자유를 추구하는 행동은 공공의 이익을 생각지 않고 이기주의만 생각하는 방종일 뿐이죠. 그리고 저는 정치와 종교 얘기는 웬만하면 기피하는 편이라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오는 종교 쪽 이야기에 할 말은 많지만 오늘도 그냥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 반면에 대구에서 의료봉사를 하고 외딴 시골집에 스스로 격리에 들어갔지만 확진 판정을 받은 여자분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전해들었을 때는 감동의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내와 그 뉴스를 같이 봤을 때는 한국인인 것이 자랑스러울 정도였죠.
우즈벡의 SNS에서 얼마 전 화제가 되었던 표어가 있어요. Biz siz uchun ishda qoldik. Siz biz uchun uyda qoling. 우리들은 당신들을 위해 일을 하겠습니다. 당신들은 우리들을 위해 집에 있어주세요. 많은 우즈벡 국민들이 이 표어에 감동해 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우즈벡에도 개념 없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고 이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쉽게 받아들이는 듯 해요. 우즈벡은 국가정책이 강한 편이라 모든 집회활동은 일체 정지된 상태고 모든 이동수단인 택시와 버스, 자가용 등의 운송수단까지 중단된 상태라 국가에서 허가를 받은 차량 외에는 이동이 금지돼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러한 정책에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우즈벡의 빈곤층이에요. 현재 일도 못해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이 부지기수거든요. 그들은 질병의 두려움보다 현재 먹고 사는 것이 더 힘들죠. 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조금이라도 국가의 정책에 적극 동참해 질병이 빨리 종식되기를 바랄 뿐이에요. 우즈벡은 4월 20일까지였던 자가격리 기간이 5월 10일까지 연장되었어요. 앞으로 더 집에만 있어야 할 것을 생각하니 막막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즈벡 정부의 정책에 불만은 없어요. 예전에도 말했듯이 어느 나라는 잘하고 어느 나라는 못한다는 그런 편견은 필요치 않죠. 각자 그 나라의 상황에 맞는 정책이 있는 것이고 이러한 정책이 싫으면 그 나라를 떠나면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면 최대한 그 나라의 정책에 동의하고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군 신화의 곰은 동굴 속에 들어가 100일 동안 쑥과 마늘만 먹으면서 버텨내 사람이 됐다고 하잖아요. 저는 100일 동안 쑥과 마늘만 먹는 것은 아니더라도 최대한 정부의 지침을 따르고 견뎌내 성숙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참고 견디는 것이 분명 쓰디쓴 맛이겠지만 이 시기가 지나면 분명히 달디다른 열매를 맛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듣기 거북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설픈 충고로 들릴 수도 있을 거예요. 혹시라도 시청해주신 분 중에 기분이 언짢으셨다면 죄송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즐겁고 유쾌한 이야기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다스비다냐.